Buen día 여러분, 하늘입니다. 저희는 와하카 아데오 터미널에 왔어요. 사실 오는 길을 찍으려 했는데 까먹었어. <laughs> 너무 더워. <laughs> 티켓 검사를 먼저 합니다. 최첨단이에요. 북쪽 멕시코에서 볼 수 없었던 최첨단 시스템. 오늘 가는 곳은 멕시코에서 세계에서 부피로는 가장 큰 피라미드를 보러 갑니다. 원래는 멕시코 시티에서 더 가까운데 저희가 그 사실을 여기 와서 알았어요. 멕시코 시티에서 더 가깝다는 사실을. <laughs> 그래서 좀 바보 같지만 와하카에서 갑니다. 뭐 한국에서 가는 것보다 가까우니까 와하카에서 가는 게. 그래서 저희는 갑니다. 여기서 4시간 정도 걸리고요. 저희 왔던 길을 다시 돌아서 뿌에블라라는 동네로 일단 갑니다. 왔습니다. 뿌에블라 아데오 터미널이고요. 지금 시간은 4시? 그래서 6시까지밖에 거기가 안 열기 때문에 좀 빠르게 이동을 해야 됩니다. 시내로 안 나가도 가는 게 있었어요. 저희가 찾아온 거랑 달라서 물어물어 와가지고 촐룰라 가는 까미온 타고 갈 수 있겠습니다. 가격이랑 이런 거 물어봤는데 안 알려줘서 타면서 봐야 될 것 같아요. 까미온은 무사히 탔고요. 인당 10페소였어요. 시내에서 가는 게 8페소였는데 시내까지 나가는 금액이 절대 2페소일 리가 없으니까 얼마나 걸리는지는 참고로 모릅니다. <laughs>
뽑을 뻔했어.
6시 전엔 도착하겠지. 이상한 자신감.
늦었다 늦었다 막지 않는 거 보니까.
여기 보니까 탑승하는 곳이랑 내리는 곳이 터미널이 다르더라고요. 그 탑승하는 곳에서 아데오 티켓 부스를 등지고 택시 타는 곳으로 나가면 이런 까미온 승차장이 있습니다. 하얀색, 빨간색이 섞여 있는 까미온을 타면 되고요. 저희도 물어물어 왔으니까 촐룰라 촐룰라 하고 다니면, 까미온 촐룰라 이러고 다니면 알려주실 거예요. 여러분, 저희 촐룰라 왔습니다. 지금은 5시 살짝 넘겨서 1시간 조금 안 되게 시간이 있어요. 일단 눈에 보이는 것부터. 햇빛 때문에 좀 잘 안 보이겠지? 저 위에 있는 성당으로 일단은 가고 있는 거예요.
여기가 저번에 저희가 갔었던 툴라에서 토르텍 민족이 아즈텍에 의해서 멸망하고 와서 세운 곳이라고 하는데, 사실은 저희가 이 멀리까지 올 생각을 한 이유가 바로 인터넷에서 본 사진 이거 하나 때문이었어요. 뒤에 이게 산이에요. 구름이 아니고 산이랑 성당이랑 꼭대기 있는 성당. 이거를 보러 왔는데 아무래도 드론이나 그런 게 없고서야 저런 사진을 찍기는 힘들 것 같고, 그러는 와중에 저 뒤에 성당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이 계단을 따라 올라가면 저 위에 보이는 성당으로 갈 수 있는데요. 사실은 저 성당에는 그다지 관심이 없었어요. 왜냐면 지금 저희가 걷고 있는 이것 자체가 피라미드의 윗부분이라고 해요. 그래서 저 성당 자리에 원래 그 피라미드 위에 이렇게 신전이 있었는데 그 스페인 군대가 그거를 부시고 그 위에다가 지은 성당이라 그래요. 그래서 별로 가고 싶지 않았는데 여기에는 아, 힘들어. 고고학자들이 만들어 놓은 터널이 있어서 피라미드 안에 들어갈 수 있다고 들었거든요. 근데 너무 늦어서 그건 못하고 힘들어. 대신 성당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그 성당입니다. 지진 때문에 몇 번이나 무너졌었다 그래요. 근데 그거를 재건을 해가지고 복구를 했다는데, 저는 사실 스페인 정복자들의 문화인데 굳이 멕시코 사람들이 그걸 복원해야 할 이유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런 관점인 것 같아요. 식민 시대도 문화이고 자기네 자국민의 문화이고, 그리고 그로 인해 형성된 문화도 지킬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런 면에서는 저보다 더 어른스러운 입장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여기 산티아고라고 써있어요. Perdón. Baño 말고 여기 산티아고. 산티아고 순례길 같죠?
이게 굉장히 높은 언덕 위에 있어서 동네가 이렇게 싹 내려다 보이는데 별로 기분 좋은 성당이 아니라서 썩 그렇게 상쾌하거나 하진 않네요. 여러분, 터널을 찾아서 가고 있는데 동네가 너무 예뻐요. 근데 이제 이런 것도 보면 무슨 생각이 드냐면 이것도 다 스페인의 잔재야 막 이런 <laughs> 생각이 들어. <laughs> 순수하게 예쁘다는 생각을 안 하고. 아, 7시 반까지다. 7시 반까지인가 봐요. 이제
5시 반.
나 7시라 그랬어? 5시 반, 17시 30분. 그래서 피라미드를 볼 수 있는 장소를 찾아가 보자. 여러분, 럭키. <laughs> 제가
부숴야지.
왔는데 티켓을 문을 닫아서 살 수가 없는 상황이었어요. 근데 저희가 앞에 들어가는 다른 분들을 보고 우리도 들어가는데 가겠다고 그러면서 지갑을 꺼내면서 티켓이 없는데 돈을 내겠다 이런 제스처를 막 하고 알아듣는 단어가 유일하게 티켓밖에 없어서 티켓 티켓 거리기만 했거든요. 그랬는데 아주머니가 굉장히 곤란해 하시더니 에이, 들어가라 그래 이러면서 <laughs> 들여보내줬어요. 그래서 피라미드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들어왔습니다.
너무 좋아. <laughs> 행복해. 공짜로 아줌마한테 이따가 감사의 표시를 좀 하는 걸로. 왜냐면 티켓이 여러분 80페소예요. 짠! 여러분, 제가 그렇게 보고 싶어 했던 피라미드가 바로 이겁니다. <laughs> 이게 뭔 소리야 싶으시겠지만 실제로 이 피라미드의 이름이 거대한 언덕인가? 그렇대요. 그래서 스페인 사람들이 신전을 무너뜨리면서 이 피라미드를 건드리지 않은 이유도 이렇게 생겼으니까 피라미드인 줄 몰랐던 거죠. 제가 아까 세계에서 가장 큰 피라미드라고 했는데 그거는 물론 높이로만 따지면 이집트에 있는 피라미드가 높대요. 근데 이게 부피로 따지면 세계에서 가장 큰 피라미드라고 합니다. 아주 거대한 규모죠. 그래서 저희는 원래 여기가 고고학자들이 만들어 놓은 터널, 아까 제가 그렇게 말했던 터널을 통과하면 여기로 나올 수 있다고 들었는데 그게 아닌 것 같아요.
들어가 보지 않아서 모르겠지만 일단 피라미드 안으로 들어갈 수 있다는 의의가 있어서 굉장히 관심이 있었는데 이렇게 와서 보니까 굳이 들어가지 않아도 괜찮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아까 못 보여드린 것 같아서 피라미드를 보고 내려오면 버스 탔던 건너편에 이런 차가 와요. 으아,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이런 걸 타면 됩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서 끝! 안녕! 재밌게 보셨다면 랜선 동행 어떠신가요?